웃으면 장수한다. 고치지도 못하면서 웃으면 복이 옵니다. 웃으면 행복합니다. 웃으면 건강해집니다. 웃으면 장수합니다. 많이 웃읍시다. 낭독 호호야. 발전장치의 고장으로 공장의 기계가 올스톱했다. 1분간 조업이 멈추면 5,000달러의 손실이다. 모든 기사들이 달라붙어 고치려고 했으나 원인을 알 수가 없어 할 수 없이 전문 기술자를 모시기로 했다. 전문가는 기계를 자세히 둘러보고는 공장장에게 한마디 한다. 작은 망치 하나 빌려주십시오. 망치를 받아준 전문 기술자는 기계의 어떤 한 부분을 탁탁 두들겼다. 그랬더니 발전장치가 정상적으로 돌아간다. 과연 전문가는 다르시구만요. 놀랐습니다. 그런데 수리비는 얼마입니까? 청구서는 나중에 보내드리겠습니다만 5,000달러가 되겠습니다. 예? 망치를 한두 번 치고 5,000달러가 된다고요? 너무 많지 않은가요? 한두 번 두들겨 고치기까지는요. 그간 수십만 달러가 들어갔습니다요. 많이 투자했답니다.